자, 세 번째 경기죠. 나눔 대 HBA40.
네.
40이 약간 좀 줄여야 되지 않겠어요? 이거 점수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아, 네. 줄일게요.
자, HBA40이 흰색, 나눔이 검정색인데, 오늘 나눔은 선수가 거의 없네요. 6명.
MVP로 나왔던 차지현 선수도 안 나왔고요.
아, 그래요?
네.
나온 거 아니었어요?
차지현 선수가 오늘 엔트리 없거든요.
아, 그래요? 아, 이거 어려운 패스인데. 아니, 여기 아끼다 똥 된다고 너무 저기 공을 가지고 있다가 어려운 패스를 줘버리고 나니까. 자, 뜁니다. 나눔 공격 들어갔고요.
김태삼 선수가 바로 안 나오네요.
뭐 결과물이 이렇게 좋은 적이 별로 없다 보니까 약간 아끼는 것 같아요.
또 나눔이 또 사이다한테 호되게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뺀다고? 조원영 선수의 강점과 약점이 있는데, 강점은 공격력이고요. 약점은 수비력이에요. 이 수비력을 어떻게 두드릴 것이냐. 그리고 이제 부인이 지금 만삭이라서 사실은 농구에 집중하기가 대단히 어렵죠.
그렇죠. 이게 또 취미다 보니까 생업이 아니거든요.
아, 이거 잘 들어갔고요.
열렸어요.
아, 오늘 HBA40 공격 작업 나쁘지 않습니다.
아, 아쉬워요. 야, 엔드원까지.
야, 누군가요?
자, 나눔 26번이 없는데요. 아, 26번에 정순호 선수입니다.
정순호 선수요.
네.
그러니까 정순호 선수 이거 좀 약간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유로 스텝 잘 뺐고요. 마무리 좋았고 자유투까지 좋으면 금상첨화겠죠?
그렇죠. 자유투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유투 안 좋았어요.
아, 자유투까지는 아니었던 걸로. 근데 이 선수 잘했어요. 아, 이거 저 하프라인 걸린 줄 알았어요. 자,
야, 작업은 좋아요. HBA 40.
아, 좋은데요? HBA? 이거 좋아요.
와, 볼 잘 돌아요.
네, 노련하고
야, 노파울이죠?
아니었던 것 같아. 네.
네.
이게, 아니, 지금 엔드라인에 2번 누구죠? HBA40의 2번 선수가 노마크로 있었거든요. 조영승 선수가 그걸 못 보고 그냥 자기가 밀고 들어간 좀 아쉬웠던 장면 같아요. HBA40이 공격 작업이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결실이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결실은 득점이죠. 자, 조원용.
아, 여건데.
아, 들어갔고요. 나눔 한원배가 밖에 나와 있네요. 자, 이건데.
야,
야, 자, 한원배. 네.
지금 활동력에서 나눔이 훨씬 앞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하나 더 쏴주는데요.
야, 누구죠?
조영승 선수가 이제 삼성전자 레드
아, 삼성 레드.
좋네요.
올해 82년생인데 진짜 슈팅이랑 침착성 하나는, 그래서 저희도 진롱팀에서 플레이할 때 조영승 찬스를 만들어주는 농구를 할 정도로 진짜 네, 물론 사이즈적인 약점은 존재하지만 진짜 정말 그 어김없는 average가 있다고 해야 되나?
슛에 기반이 있는 선수.
평균치가 있다고 해야 되나?
어느 정도 득점을 해주는 선수군요.
말리는 날이 없는 느낌?
조광래 선수도 예전에 토로스에서 드릴 같은 돌파로 유명했던 선수예요. 아, 잘 줬고요.
야, 볼이 근데 진짜 잘 돌아요.
야, 이 속공인데 파울에, 야.
아, 네.
자, 누구죠? 10번 선수?
나눔은 10번 박다니엘 선수.
박다니엘이요.
응?
네. 박다니엘이죠?
데니얼은 요즘 뉴진스의 데니얼이 제일 잘 나가지 않나요? 아니면 강 데니엘인가요? 네.
데니얼이라 이름이 서울에 네.
저 어때요? 데니얼, 장 데니얼.
아, 데니얼.
오늘 피곤하더니 약간 혀가 꼬여요.
좀 발음이 틀려요.
자, 재밌네요. 자, HBA40 공격 작업 좋은데 마무리가 안 되고, 나눔 공격 작업이 빡빡한데 득점은 되고, 약간 예, 그게 이제 경기 보고 있어요.
맞습니다. 자, 들고만 넣어주고요.
아까 이제 여기 조광래 선수랑 잠깐 얘기했는데 오늘 아니 대회 나가자고 한 사람들이 안 나왔다고 아쉽다고. 잘 빠졌어요. 조광래, 아우, 근데 아이고야, 이거 어렵다고 하는데 잘 빠졌고요.
아이고야.
이 선수인데 했어야죠. 야, 메이드,
아, 아쉬워요.
근데 진짜 패스 잘하긴 하다.
네.
패스가 잘 들어갔는데 메이드가 안 돼요.
메이드 부분, 이 부분 슛.
조영승, 아, 반도체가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은데 반도체 레드인데 같이 안 좋네요.
오, 이 선수 좋아요. 야.
아, 26번 누군가요?
26번의 정순호 선수.
정순호 선수가 초반 자주 보입니다.
네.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는 팀이다 보니까 저런 속공이 좀 귀찮을 거예요, 계속.
약해요. 근데 문제는 지금 나눔에서 5명밖에 없다는 거예요. 비선출 4명밖에 없어요.
네.
네, 5명밖에 없는데 이 선수 이렇게 뛰면 과연 3, 4쿼터 때 어떻게 될지.
교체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힘들 거예요.
체력이 이렇게 좋은 팀은 아니라서.
네.
야, 그래서 넣어줍니다.
야.
조영승, 아까 이름이 뭐라고요?
정순호 선수죠?
정순호 선수. 이거를
없다 없다.
그래도 HBA40이 연령대가 높지 않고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자기 농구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다는 게 좋네요.
메이드만 좀 되면 좋을 텐데.
아, 메이드가 안 돼요. 오늘 전체적으로 몸이 무거워 보이는 느낌?
네.
이 선수가 핵심일 것 같은데 4번.
딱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어렵게 하고 쉽게 먹힌다.
네, 맞아요.
화성시 농구협회면 케이저 팀장님이겠네요.
맞아요.
야, 그래도
오, 띄워줍니다.
이 선수 이름 뭐죠? 69번인데 어려운 번호거든요.
고영주 선수.
이건데요.
야, 작업이 되게 좋네요, 근데.
메이드가 안 됐고요, 일단.
마무리가 안 돼. 그 마무리를 혜민님이 해주셨어야 돼. 혜민이 형이 없으니까.
그러게,
와, 어려운 거였는데 이거를? 와, 진짜 득점 하나 하는 게 HBA 40은 너무 어려워요.
공격 작업이 어렵습니다.
오늘 메이드에서 상당히 많은 곤란을 겪고 있는 팀들이 많이 보입니다.
네.
아까 1경기가 제일 어려울 것 같은데 1경기는 아예 득점 쇼였고요.
그렇죠. KOR이 선수가 한 명이 터졌죠? 야, and one까지.
아, 조원용, 네, 세레모니가 파리바게뜨 세레모니라고.
And one이죠. 네.
이 독바이역 파리바게뜨 가면 좀 신기한 게 뭐냐면, 그, 뭐지? 그, 공영 그 와이파이를 써요. 그래서 그게 약간 좀 저거 하긴 한데, 맛있습니다.
네?
맛있죠? 파리바게뜨.
이 문맥의 흐름이 좀 이상한데요?
그냥 막 넣고 있어요.
네.
제가 빨리 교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진우 감독, 야, 지금 해설하고 싶은 마음이 아닐 텐데.
네, 이제 아닙니다. 해설을 해서 풀어야죠.
지금 이제 말이 꼬인다는 거 이제 밥 시간이 다가온 건가요, 이제?
조원용, 야, 넣어주네요.
이제 안 쉬고 프로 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득점,
<laughs>
형들 밥 먹으러 왔기 때문에.
점수.
10대 3으로 나눔이 앞선 가운데 HBA 40의 타임아웃입니다.
40 작전 타임이죠.
밥 먹을 시간인가 보네요, 이제.
밥 먹을 때 이제 이진호 감독이랑 교체를 해야겠죠.
아니, 제가 바로 그냥 이 쿼터 바로 들어.
아니요, 이진호 감독, 여기 아주 그냥, 그러니까 그 우라와 울분을 입으로 풀겠다.
이제 안 쉬어도 돼요.
그런 느낌이 너무 강해요.
오늘 8강전에 못하는 선수 있으면 돼지게 욕먹겠는데.
잘해서 지금 우리가 못 터지는 거는 두 번, 세 번 해도 못 이기는 거야.
근데 안산 직진 오늘 너무 잘했어.
잘하는데.
아니 근데 기록실도 보니까 그냥 불도움이 좀.
운동이 잘하고 나머지 애들도 돌파 다 우리가 수비가 안 되는 거야.
자, 준비.
네.
3점 하나.
자유투가 좀 컸어요.
자, 10대 3으로 앞서고 있고요. 나눔이. 자, 과정은 좋으나 결과가 좋지 않은 HBA40. 득점 누가 할 것인가?
골이 진짜 안 들어가더라고요.
아니야, 어쩔 수 없어.
이건데 미들슛. 야, 넣어줍니다.
아, 좋습니다.
이름 누군가요?
HBA 6번의 김태용 선수.
김태용 선수 좋네요.
옥천의 힘이죠.
네.
포도배 주최.
김태용 선수가 미들슛이 짤인 것 같아요. 한원배, 야, 한원배 선수 참, 그러니까 아니, 미국으로 간다는 얘기 그렇게 많이 했는데, 약간 플레이도 아메리칸 스타일이고.
야.
이거를 조영승 선수를 아까 도원용 해설이 되게 칭찬 많이 했는데 현재까지 전혀 모르겠어요.
아, 아쉽습니다.
현재까지 난조예요.
3점 하나 들어갔거든요.
갑니다. 원래 조광래가 속공에서 거의 옛날 대마신이었거든요. 이런 거였는데, 아, 조광래 아쉽네요.
라인을 밟았죠.
예전에 저 속공할 때 이 선수가 오면 한 골 먹었다라는 느낌 되게 강했는데, 이제 세월 토로스 때 에이스였어요. 서울시 대표까지 했었고 경기당 평균 한 20점씩 기본적으로 박았던 선수인데 세월은 무섭습니다.
한때 레전드를 찍었던 선수들이 모인 팀인가 보네요. 네.
그럼 뭐 잘 아는 선수 이렇게 많진 않아요. 야, 이건데 줘야 돼요.
아이고야.
아니 이거, 아, 끝났네요.
써야 돼요. 아, 시간을 못 봤어요. 어우, 거기 또 들어갔네요.
자, 12대 5로, 12대 5로, 12대 5로 나눔이 앞선 가운데 1쿼터 종료합니다.
오늘 다 못 보던데요? 전 경기도 계속 그러던데.